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직육면체의 겨냥도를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이 겨냥도라는 말은 이때만 사용해요. 요 오 학년 이 학기 다섯 번째 요 단원에서만 사용하고 이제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겨냥도란 말 사용하지 않고 그냥 그려요. 그러면 겨냥도라는 말은 뭐냐면, 요 문장은 정의는 좀 기니까 그냥 밑줄만 그을게요. 어, 입체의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나타낸 그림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어, 적자. 자, 겨냥도 한번 적어보세요. 겨냥도. 겨냥도란 말은 입체 도형을 그릴 때만 사용해요. 그래서 입체의 모양을 어, 알 수 있도록 그린 그림인데요. 나타낸, 나타낸 그림. 오케이, 나타낸 그림으로 하자. 그림인데요. 이 겨냥도는 그러니까 실물처럼 그리는 거예요. 진짜처럼. 그럼 어떻게 하면 겨냥도가 되느냐? 선의 종류를 가지고 따집니다. 자, 겨냥도에는 두 개의 선을 씁니다. 실선과 <clears throat> 점선을 사용할 거예요. 실선과 점선을 사용할 거예요. 실선은 언제 사용하냐면 보이는 면, 보이는 모서리를 사용할 때, 실선은 보이는 모서리. 우리가 입체를 볼 때 보이는 면이 있고 보이지 않는 면이 있죠. 그죠? 보이는 면의 모서리를 그을 때는 실선을 사용하고요. 점선은 보이지 않는, <clears throat> 자, 뒤에 숨겨져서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표현할 때는 점선을 표현합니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실제 입체처럼 음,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구분하지 않으면 그냥 평면에 그리는 거잖아요. 겨냥도도, 그죠? 종이 위에 그리기 때문에 입체 도형처럼 보이질 않아요. 보이는 모서리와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구분하지 않으면 정말 말 그대로 평면 위에 이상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입체 도형을 그리는 방법으로서 우리는 겨냥도를 사용합니다. 음, 겨냥도. 여러분은 그냥 요 정의만 잘 적고 뭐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생각해도 돼요. 그리고 중요한 개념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겨냥도를 그렸는데 보이는 모서리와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어떤 모서리가 잘못 그려져 있습니까?
다음 아니죠.
모서리 니은 디귿.
모서리 니은 디귿이요.
그렇지, 잘했어요. 그거예요. 얘는 분명히 보이죠? 그러니까 실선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 자, 나머지는 잘 그렸나요?
네.
어, 또 하나 있는데요.
그래요?
음, 한번 잘 보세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모서리가 있어요. 어, 얘기해 보세요.
어, 모서리 기역 니은이요.
그렇지. 기역, 미음은 우리 입체의 뒤에 있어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점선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쉽죠? 쉬워요.
네.
뭐 여러분 이거 그림 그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쉬워요. 음. 아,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 이렇게 표현하자. 자, 그러면 어, 얘는 제대로 그렸네요. 그죠? 그러면 자, 겨냥도를 보고 보이는 면의 개수. 자, 우리 면입니다. 면. 면의 개수는 위에 하나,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우리가 직육면체를 볼 때 세 면 이상을 볼 수가 없어요. 최대 세 면. 그래서 세 개. 보이지 않는 면의 개수. 육면체 여섯 개 중에 세 개 보니까 세 개는 안 보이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이는 모서리의 수인데 실선의 개수 세면 되겠죠. 그죠? 이거 세는 거예요. 그냥 위면에 네 개, 옆면에 세 개, 두 개, 네 개, 세 개, 두 개네요. 그죠? 그래서 네 개 더하기 세 개 더하기 두 개. 그래서 총 아홉 개. 그리고 점선의 개수 세 개. 너무 쉽죠? 그러니까 겨냥도라는 것만 알면 문제는 다 풀리는 거예요. 겨냥도가 무엇인지, 입체 도형을 표현하는 그림입니다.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 요것만 알면 돼요. 겨냥도. 자, 그 다음에 이건 여러분 혹시 교재가 없으면 그냥 보기만 하세요. 겨냥도를 완성해 보라는데, 자, 보이는 모서리를 그으면 돼요. 자, 위에 윗면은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앞면도 보일 거예요. 그죠? 근데 높이가 사니까 네 칸, 높이가 사니까 네 칸, 이렇게. 그리고 앞면의 모든 모서리는 다 보입니다. 오른쪽 면도 다 보이죠? 오른쪽 면도 다 보이니까 오른쪽 모서리 다 실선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자, 여기 점선 하나만 그으면 되겠네요.
이게 점선이 여러분은 나중에 혹시 그릴 일이 있으면 자를 대고 그려주세요. 그래서 매우 쉽다. 매우 쉽다. 실제 우리가 이제 직육면체에 봤을 때 보이는 면은 항상 최대 세 개, 세 개입니다. 그럼 그 면, 세 개의 면의 모든 모서리는 실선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자, 교재가 있는 친구만 그려보고요. 없는 친구는 그냥 눈으로만 봐도 돼요. 자, 하나 더 해보자. 오른쪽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윗면은 보이니까 모두 실선. 왼쪽 면도 보이니까 모두 실선. 자, 그 다음 오른쪽 면도 보이니까 모두 실선. 근데 높이가 세 칸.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점선. 자, 교재가 있으면 그릴 때 자를 대고 그려주세요. 이거를 겨냥도라고 합니다. 겨냥도. 그러니까 입체처럼 보이도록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자, 사 번 볼게요. 오른쪽 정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은 팔십사 센티미터래요. 어, 그러면 우리가 정육면체의 모서리의 개수가 열두 개인 걸 알죠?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한 모서리의 길이를, 모서리의 길이 이퀄 팔십사를 십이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열두 개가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러면 팔십사를 십이로 나누니까 얼마입니까?
칠, 칠이.
그렇지. 칠이에요, 칠. 칠 센티미터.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뭐냐면 보이지 않는 모서리의 길이 합인데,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어때요? 뒤쪽에 요 세 개 점선으로 해야 되는데 그냥 선생님 실선으로 할게요. 세 개가 있죠? 그죠? 자, 그러면 보이지 않는 모서리의 길이는 칠 곱하기 삼, 이십일이라 쓰고 센티미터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겨냥도가 무엇인지만 알면 어렵지 않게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뭐 두부 모양인데요. 금방 알겠죠? 이 틀린 부분, 그죠?
네.
금방 알겠죠? 자, 보이는 면. 자, 오른쪽 면은 분명히 보이는데 점선으로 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뒤쪽 모서리를 실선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점선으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고치면 되는 거예요. 매우 쉽다. 겨냥도는 정의만 알면 모든 문제를 풀 수가 있다.